제 얘기 여러분 잠깐만 들어주십시오. 제가 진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차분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그렇게 오래 산 인생은 아니에요. 그냥 뭐 기대 수명 관점에서 이제 절반 정도 산 인생이죠. 그렇죠? 근데 제가 너무 운이 좋게도 다양한 일을 해봤고 할 수 있었고, 그다음에 진짜 운이 좋은 거는 뭐였냐면은 다양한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진짜 뼈저리게 깨달은 게 뭐냐면은 지금 말씀드리면서도 이건 사실 너무 무서운 사실이에요. 너무 무서운 얘기예요. 뭐냐면은 내 인생이잖아요. 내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의지도 중요하고 내 노력도 중요해요. 그쵸? 근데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내 인생인데 내 옆 사람이 그렇게 중요해요. 이게 지금 말씀드리면서도 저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진짜. 아, 내 인생에서 그 순간에 이 사람이 없었다면은. 아, 이게 진짜 소름 돋는 얘기거든요. 아, 내 의지, 내 노력 당연히 있어야 돼요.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내 옆에 누가 있냐가 진짜 중요해요. 왜? 이거는 사고 체계를 바꿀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내 의지와 내 의식 수준 안에서는 뭔가 이렇게 뭐 선형적인 변화는 일어날 수 있을지언정 비선형적인 변화라는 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나는 이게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아는 사람이, 내 옆 사람이 그걸 하는 거를 보죠? 해내는 걸 보죠? 그러면은 거기 뇌가 반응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그때 의지가 중요해요. 그때 이제 내 의지가 진짜 중요한 순간이에요. 왜? 봤으니까 시도를 해봐야 돼요. 근데 막상 시도를 해보면은 실패할 거예요. 100% 실패할 거예요. 실패란 뭐죠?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한 거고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거예요. 내 손에 잡힌 게 없어요. 그런데 결과는 얻지 못했을지언정 남는 게 있어요. 경험치, 실력 이런 게 남아요. 그래서 그런 게 예를 들면은 내가 100% 했어야 성공이에요. 근데 나는 10%밖에 못했네. 그럼 10%의 실력치가 남아요. 이런 걸 이제 10번 정도, 20번 정도 반복하죠. 그러면 여러분이 10번, 20번 순간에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100% 성공이 아니라 다른 실패했던 프로젝트에서 배운 경험치가 나와서 이거는 300%짜리, 500%짜리 성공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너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실패할 거예요. 근데 실패도 다 퀄리티가 달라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100을 했어야 되는데 7만 하고 끝났어. 이거는 솔직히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요. 93이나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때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7이었어요. 응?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7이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때 7.5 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7에서 끝날 거였는데 실패는 사실상 확정인 것 같지만 나는 10일까지 해보고 끝내겠어. 이 마인드가 여러분 인생을 결정해요. 이 마인드가. 그래서 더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환경이 여러분 진짜 중요합니다. 내 주변 환경 때문에 내가 갖고 있었던 잠재력이 죽을 수도 있고요. 이게 10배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퓨처 셀프에 나온 얘기죠. 내 주변 5사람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기술이 굉장히 발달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시 공간을 초월해서 만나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공간은 당연히 초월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뭐 부산에서 보실 수도 있고, 뭐 외국에서 보실 수도 있고, 뭐 서울에서 보고 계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는 몇 월 며칠 몇 시에 말하고 있지만 이거를 언제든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시 공간을 초월해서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혜택을 온전하게 누리셔야 돼요. 5명 중에 1명을 저로 하고 싶다. 우리 고 대표님을 하고 싶다. 그렇게 하셔도 된다니까요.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 안에는 그게 어떤 목적을 위한 잠재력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저는 그걸 알아요. 멘토링 프로젝트, 빡독, 싱큐베이션, 서점 투어. 저는 눈으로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실패해도 좋아요. 위대한 도전을 또 해보려고 그래요. 제목 볼까요? 10년 공부한 것보다 100일 동안 더 공부합니다. 근데 이거는 과장이 아니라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10년이면은 여러분 3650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100일이면은 뭐예요? 뭐 36배 정도 되는 건데 축소된 것 같아요. 100년으로 바꿔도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무슨 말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100년 동안 공부한 것보다 100일 동안 더 공부한다는 게 왜? 내가 100년 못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예요? 이건 완전 다른 차원의 얘기라는 거예요.
다른 차원. 어떤 챌린지를 할 거냐? 당연히 영어 공부 챌린지인데 이런 챌린지를 한번 하는 거는 여러분 단순히 그 어떤 내공이 영어 공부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강인함의 힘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도전을 실패해도 좋다니까요. 하고 나면은 거기에 자존감이라는 게 부산물로 딸려와요. 그 자존감은 엄청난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도전을 할 거냐면은 저희가 이제 영어독립 단어에 이 작문 퀴즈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정말로 최고 수준의 퀴즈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초급 작문이 있고 중급 작문이 있는데 이게 다 합쳐서 7,000개예요. 7,000개. 그러니까 초급이 3이니까 4,200개. 그 다음에 이제 중급 작문 2,800개예요. 그래서 이거를 100일 동안 우리가 끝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면서 100일 동안 7,000개를 작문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장담하는데 우리나라 영어 공부하셨던 뭐 30대, 40대 분들의 99.99999%가 1,000문장도 작문을 안 해봤을 거예요. 1,000문장도. 1,000문장이 뭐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봤어요. 그러니까 막 토익 900점 맞은 분들 중에서도 1,000문장을 작문 안 해본 분들이 99%일 거예요. 제가 이게 과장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할만해요. 그래서 챌린지 기간은 7월 5일부터 12월 12일까지인데 지금 이제 고정 댓글에 가면은 신청 이 링크가 있거든요. 하신 다음에 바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때까지만 이게 다 끝나 있으면은 요번에는 리워드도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여러분들을 진짜 너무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 대표님이랑 고 대표님이랑 우리 윤이사님이랑 저희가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성공하신 분들은 초급 작문 완료하신 분들은 이 영어독립 단어 이제 구독 서비스잖아요. 그렇죠? 2개월 연장해 드릴 거고요. 초급 플러스 중급까지 다 하신 분들은 3개월 연장해 드릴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저희가 3개월, 6개월, 12개월 구독 서비스가 있는데 그 3개월로만 따지면 이게 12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그다음에 뭐 12개월 그거 월별로 끊어서 곱해도 4만 5천 원인가 그래서 이게 또 나름 리워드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진짜 저는 여러분들이 꼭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은 론스데일 언어학자가 뭐라 그랬어요? 1,000개를 알면은 단어 많이 쓰는 단어 빈도가 높은 단어 1,000개를 알면은 그 언어의 85%를 아는 거다라고 말했는데 이거는 약간 이제 이렇게 촘촘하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뭐랄까요? 이렇게 성글다 그래야 되나요? 우리나라 말이 뭔지 모르겠네요. 좀 이렇게 밀도 높게 아는 건 아니죠. 단어만 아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이 이 1,000 단어를 예문을 중심으로 다 안다? 이거는 진짜 그래서 3000개까지 다 안다? You know the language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기초 회화는 완전히 끝이 나요. 그냥 완전히 끝이 나요. 뭐요? 3000개만 알면은 일단은 어휘는 끝이라니까요. 근데 어휘가 끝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3000개를 예문으로 알죠? 그럼 진짜 언어가 어느 정도 끝나요. 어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근데 여러분, 어휘만 끝나도 절반은 끝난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이 론스데일, 크리스 론스데일 언어학자 선생님께서 테드에서 말씀해 주셨고 이거는 영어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모든 언어에 뭐 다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얘기고 이거를 3,400만 명이 테드를 통해서만 봤고 테드 앱을 통해서 본 사람도 있고 아무튼 엄청난 임팩트를 준 강연이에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장을 했으면은 검증을 해봐야 될 거잖아요. 미스터 비스트 우물 100개 판 얘기. 우리 요번에 보카책으로 나온 동화를 보면은 3,000개 외우면 여러분 96.8%예요. 영화로 하면은 98.1%, 뭐 1, 2%는 중요하지 않은데 어마어마한 커버율이죠. 1,000개만 외워도 88%예요. 많이 쓰는 단어만 우린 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거 얘기했을 때 그냥 이 그래프만 갖고 나온 거고 이 사람이 통계적으로 증명한 건 없거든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이게 전부라니까요. 어떤 걸 분석해도 편차만 있을 뿐이지 본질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단어장은 영어독립 VOCA3000, 그 다음에 시스템은 영어독립 단어. 요번 도전은 영어독립 단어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면은 영어독립 VOCA3000으로 공부하셔도 좋고 뭐 초보건데 이걸로 바로 하셔도 좋아요. 근데 나는 좀 책이 친숙하다. 그러면 단어장을 선택하셔도 좋고 결국에는 영어독립 단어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그래서 퀴즈도 풀어보시고 작문도 해보셔야 되거든요. 제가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퀴즈는 제가 푸는 거 자주 보여드렸죠? 좀 화면을 키울까요? 일반 퀴즈도 뭐 예를 들면은 뭐 레벨 23 풀어볼까요? 쉬운 단어 나올 거예요. Whatever. 무엇이든지죠. 그렇죠? Promise, 뭐 약속하다. 보증하다 되겠죠. 보증하다. 그렇죠? 컷, 자르다겠죠? 데스, 죽음이죠. 죽음. 종말이겠죠. 여기서는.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공부가 많이 돼요. 왜냐면은 비슷한 어휘에 또 한글 보기도 맥락이 비슷한 걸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세트은 놓다 되겠죠. 놓다. 초래하다인가요? 아, 이거는 헷갈리네요. 한번 놓다 눌러볼게요. 아, 그래서 놓다. 근데 일어나게 하다도 되니까 사실 초래하다 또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보기가 저희가 이게 랜덤으로 매번 알고리즘이 구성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뭐랄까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뭐 근데 틀려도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 그다음에 이제 찬스 뭐죠? 우연이겠죠.
광산. 이거는 mine도 되고 그거 내가 나의 것 할 때 mine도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빈도가 높겠죠. Far 훨씬이겠죠. Doctor 의사겠죠. 그렇죠? 숫자 number 이렇게 재밌어요. Body 몸. 대포. 대포를 무슨 <laughs> gun이 대포라는 뜻도 있나 봐요. 볼까요? 총 대포, gun 뭐 그러니까 대포라는 뜻도 쓸 수 있나 봐요. Person 사람. 그렇죠? 꿈 dream이겠죠. 재밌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학습하기 위해서 모르니 공부하셔도 되고 level up을 하고 싶으면 인공지능 추천 퀴즈를 풀어야 돼요. 그럼 set. 아, 기가 막히죠? 우리가 아까 좀 아리까리 했다고 생각했던 거를 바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보기가 바뀌었죠. 그래서 아까 이제 초래하다가 없어졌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진짜 보통 시스템이 아니에요. 놓다. 아, 합격시켜줬어요. 이제 도전하기. 아, 이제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 한번 풀어볼까요? 이제 독해 퀴즈. 초급 독해 퀴즈를 풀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반드시 풀어야 돼요. 아까 우리 23번 했나요? 한번 해볼까요? This cup is mine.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조금 더 부가 설명드리면은 mine이라는 게 우선순위 빈도가 높아서 나왔을 텐데 그게 내 것이라는 것도 쓰였을 거고 이제 뭐 지뢰는 생각보다 안 쓰였겠죠. 그렇죠? 근데 그걸 골라낼 방법은 없어요. 그냥 이제 빈도가 높은 거는 그건 외워야 됩니다. Mine. 내 것이겠죠. I can use safety scissors to cut이겠죠. 나는 내 안전가위를 써서 종이를 자를 수가 있어요. In many countries, only certain individuals such as a police officer are allowed to carry a gun이겠죠. Gun. 독해를 하셔야 돼요. 독해. 이렇게. 유명 배우의 죽음은 the death of the famous actor겠죠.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색을 가장 좋아하는지 맞출 기회를 네게 줄게. I'll give you a chance죠. He couldn't hide his big body겠죠. 저는 제 장난감을 일렬로 배치하고 노는 것을 좋아해요. I like to set up이겠죠. Set up my toys in a row and play with them. 여러분, 이거를 나중에 여러분들이 작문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특허를 괜히 신청한 게 아니에요. 소방관은 화재에서 사람들을 구하는 걸 돕는 사람이에요. Person이겠죠. 그렇죠? It's your birthday. You can do whatever you want겠죠. Last night I had a dream이겠죠. Yesterday I went to the doctor이겠죠. 병원 갔다니까 닥터를 만난 게 의역한 거죠. 그렇죠? 병원 만난 거겠죠. 친구의 전화번호를 잃어버려서 도움을 요청할 수 없었습니다. I forgot my friend's phone number겠죠. Number.
나는 장난감을 너와 나누겠다고 약속해. I promise to share my toy with you. 이거겠죠. 아, 이거 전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재밌어요. My house is far이겠죠. Far, far from이겠죠. Next. 아, 됐어요. Promise네요. Promise. 넘어갔어요. 틀리면은 틀린 건 무조건 인공지능이 다시 물어봐요. 뭐 문장을 바꾸든 뭐 이렇게 어떤 식으로든 다시 물어봐요. 그래서 중급 독해는 뭐죠? 이건 좀 어렵죠. 이거 몇 개만 풀어볼까요? Tell me about brave knight이겠죠. 용감한 기사를 이야기해줘. 이거 두 개만 머리가 아픕니다. 저도 자주 틀려요. 그래서 벌써 다 풀었네요. 그래서 인공지능 퀴즈를 풀어볼게요. She can see her friend's house겠죠. 몇 개 더 풀어볼까요? 레벨 4. She dances죠. Dances as gracefully as a butterfly. 아, 어렵네요. 진짜 머리통 진짜 빠개지겠네. 이런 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What time is it이겠죠? I bought this book이겠죠? 서점에서 이 책을 샀습니다. From the store. 공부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진짜 안 될 수가 없어요. 이 정도만 해볼까요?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어려운 고급 독해 해볼까요? I can jump up이겠죠? Jump up이 맞겠죠? 다른 건 어색하겠죠? Helping elderly person cross the street is an example of doing a good deed죠. 좋은 어떤 선행의 좋은 예죠. 나오겠죠? 선행의 한 예시입니다. 그렇죠? 나오겠죠? Please tell him it's urgent. Please contact me as soon as possible겠죠? Why겠죠? Why. 이거 재밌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challenge를 할 마이크를 좀 멀리 두겠습니다. 이 키보드를 쳐야 돼서 challenge를 할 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초급 작문. 아, 이거 아까 퀴즈로 나왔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냥 만들어진 시스템이 아니에요. 익숙한 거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난이도가 조금씩 낮아져요. She dances겠죠? Dance 아까 나왔죠? 아, 근데 아까 나온 거는 제가 바로 못 외웠으니까 she dances beautifully. 저는 그렇게 할게요, 그냥. As like a butterfly. 그러니까 as same as butterfly 그래 볼까요? As same as a butterfly.
The fly. 아까 나왔었죠? She dances as gracefully. 우아하게, 그쵸? 아름답게. As a butterfly. She dances beautifully like a butterfly. 이거 저 비슷했네, 이거랑. 저 아까 like a butterfly를 하라 그랬는데 인공지능 답안이 있어갖고 이게 좀 환상적인 것 같아요. 보통은 다 답이 하나라고만 알려주거든요. 근데 영어는 답이 하나인 경우도 있지만 솔직히 조금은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AI 답안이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들어볼 수도 있고.
She dances as gracefully as a butterfly.
오늘 좀 몇 개 해볼게요. 해가 지자 하늘은 주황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이거 좀 어려워요. Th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The sky turn into the color of sky라 그러겠네요. 그렇죠? 주황색이니까 the color of sky turn into orange as the sun went down. 전 이렇게 할게요. 볼까요? 아, 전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As the sun set. 아, 그냥 sunset. 해가 지다는 여러분 sunset이겠죠. sunset도 sunset, 해, 그러니까 그냥 노을 자체를 sunset이라고 표현하니까 as the sun set, the sky turned shade of the orange. 아, 그러니까 shade라는 게 이렇게 뭐라 그러죠? 말 그대로 shade죠. 이렇게 shade of rain. 좀 어렵네요, 이거는. 좀 어렵네요. As the sun set. 근데 여기 간단한 것도 있죠. As the sun set, the sky turn orange. 그냥 저는 turn into라고 했는데 이거는 완전히 바뀐 거다 그런 걸로 해야 되나? 그냥 the sky turn orange. 그러니까 저는 color of sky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The sky turned orange. 간단한 답안이 AI로 답안으로 나와서 너무 좋네요. 그렇죠? 다른 거 해볼까요? 왜 늦었어? Why are you, why are 이것도 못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Late. Why are you late? 이것도 은근히 어려워요. 이런 게 짧은 게. Why did you come late? 도 되겠죠. 하늘은 파란색이니까 왜 하늘은 Why is the sky blue? 뭐 what's the reason 그래도 되겠죠. Why does sky appear blue? 뭐 다 맞겠죠. 그렇죠? 아, 이거 어렵네요. 그녀는 엄마에게 왜 새는 날 수 있는데 인간은 날 수 없는지 물었습니다. 어린이들 물어볼 거잖아요. 그렇죠? She asked her mom why human cannot fly but The birds can. 저 그냥 줄임말로 해볼게요. 이건 김지호 선생님 영어에서 배운 거니까 끝까지 안 말하는 게, 그러니까 끝까지 말하는 건 좀 촌스러운 거다. 그다음에 부자연스러운 거다. She asked her mom why birds can fly but human cannot. 아, 이거 거꾸로 했나요? 저는 거꾸로 했네요. 그렇죠? 뭐 상관없겠죠? She inquired of her mom. 그러니까 뭐 요청한 거죠. formal한 거죠. 약간. Why birds are able to fly? 뭐 날 수 있는데 why human are not? 뭐 비슷하죠. 그렇죠? 다음 문제 볼까요? 맛있는 식사를 만들 거예요. I will cook. I will prepare. 준비할 거예요. Delicious meal. Delicious meal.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will make 해도 되고요. 그렇죠? 간단하게 I will make a delicious meal. I'm going to cook up a tasty dish. 뭐 조금 약간 뭐 원어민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I'm going to cook up a tasty dish. 해변에서 모래성을 만들고 싶. 이런 거 여러분 진짜 간단한 거라서 이런 거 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I want to build, make도 되겠네요. 여기 make 할까요? Make a sand castle. 모래성이죠? 이건가? A sand castle at the beach. 아, 완전 똑같았네요. 그렇죠? Building a sand castle at the beach is something I wanna do. 아, 내가 하고 싶은 거야. 그거죠. 그렇죠? 그녀는 she loves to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Draw a, 그냥 draw picture 해도 되고 그냥 draw 해도 될 것 같아요. Draw with a 색연필, color pen이라 그래야 되나? 색연필 영어로 뭔지 모르겠네요. Colored pen이라 그럴게요. Pens 그렇게 해볼까요? 아, 복수형으로 하는 게 이상한 건가? Colored pen이라고 해볼게요. Some colored pen이라고 할까요? Some colored pens라고 그래야 되나? 잘 모르겠네. 이제 이런 거 이제 디테일 배워가는 거예요. She liked to make a drawing, make a drawing이라고 그랬네요. 여기는 love to draw라고 그랬고 with colored pencils. 아, pencils. 아, 연필이니까 pencil이 맞네요. 그렇죠? Colored는 맞았네요. With colored pencils. Using이라고 했네요. 여긴 그렇죠? 저는 with라고, 여기는 with라고 했네요. 이건 디테일을 배워가는 거예요. 또 해볼까요? 그 책에서 많은 거를 배웠어. I learned a lot from the book. 그럼 되겠죠? That book이라 그랬네요. 여기는요. The book provided me with a lot of learning. 뭐 이렇게 되겠죠. 이 선물은 할머니께서 주신 거예요. My grandma gave me this gift. 그럼 되겠죠? 뭐 이건 완벽하죠?
I 근데 여기는 I를 주어로 했네. I got this gift from grandma라고 했네요. 그 다음에 this gift was given to me. 이건 뭐 수동태로 쓰였네요. By my grandmother. 뭐 다 맞죠? 저는 서점에서 이 책을 샀습니다. I bought, purchase 해도 되고요. 그렇죠? This book at the bookstore도 되고 저는 from the bookstore도 되고 from the bookstore. 우리에겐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 이런 게 어려워요. We don't have enough time 그럴 것 같은데 enough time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다르게 하면은 we don't have much time to left 그래야 될 것 같고요. We don't have much time to 추천 답안이랑 맞지 마였고 there's not much time left for us. 아, 이것도 좋네요. 이것도 좋네요. 여러분, 벌써 저는 그냥 이게 랜덤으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해본 거거든요. 한 10문장 했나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작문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게 약간 미친 시스템이거든요. 우리 지금 3번까지 했네요. 우리가 작문한 게 여기 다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하면은 U 하면은 이렇게 두 개씩 남아 있고 그 다음에 복습을 할 수가 있어요. 복습. 어디 갔지? 여기 퀴즈 복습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독서는 재미있고 놀면은 행복해집니다. Reading is fun and playing makes me happy겠죠? 딱 하면 이게 하면 딱 뭐냐면은 이거는 제가 이제 그냥 옛날에 임의로 S로 넘긴 건데 이거 테스트 해보려고 옛날 게 여기 나와요. 다음 문제 볼게요. 날씨. The weather is cold. It's cold 그래도 되는데 사실, 그쵸? 제가 이거 look at that 복습하는 거예요. Look, it's big red balloon. It's big red balloon. Balloon. 이거는 제가 임의로 넘겨갖고 나오는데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가보면은 나중에 복습한 거 들어가 보면 여러분이 했던 게 이렇게 그대로 또 나와서 세 번, 네 번 한 게 계속 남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될 때까지 결국 이 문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여러분 이거 challenge 성공하시면은 진짜 실력이 안 늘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기준으로 오늘 우당탕탕 단어교실에 올라가는 이야기인데 제가 영상을 이미 미리 찍었어요. 그래서 우당탕탕 단어교실에서 voice를 공부한 거거든요. 그래서 voice를 하면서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알았는데 voice가 동사로도 쓰일 수 있고 표명하다, 강력하게 말로 나타내다라는 게 쓰일 수 있고 여기 그 설명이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라고 했는데 제가 어제 다큐멘터리 레딧의 역사에 대해서 보는데 에런이라는 사람이 공개적으로 voiced, 강력하게 그의 걱정을 얘기했다. 이거 나오는 거예요. 뭐에서 나온 거예요? 이 어디 갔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영어독립 VOCA 3000에서. 아, 여러분 그냥 끝판왕이에요. 여러분도 저처럼 진짜 이 정도 독해랑 이 정도 말하기는 결국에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시간 문제예요. 근데 살면서 영어를 이렇게 해야지 알려준 사람이 없고 방법론이 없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걸 제가 몇 년 동안 진짜 개발하고 있는 건데요. 이제 사실상 거의 끝났어요. 그냥 진짜 이 정도만 뭐 업그레이드 되는 거는 고급 작문 들어가는 거 이런 거밖에 안 남았어요. 예문 하나 더 추가되는 거. 지금도 여러분들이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이 영어독립 단어에 들어가시면은. 그래서 저는 모든 영어독립 사용자분들이 challenge에 성공하셔서 저희가 이제 그러면은 뭐 영어독립 하고 있는 분들 이 challenge에 도전하는 것 자체는 뭐 당연히 공짜겠죠. 공짜 정도가 아니라 성공하면 저희가 상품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reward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또 기분 좋잖아요. 무료로 더 공부할 수 있다는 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5명 중에 1명이 되는 게 목표고 그냥 멀리 멀리 여러분들이랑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는 또 영어 공부 열심히 하는 컨텐츠로 돌아오고 이제 책 관련해서는 좋은 책이 나오면 제가 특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